오브를 소독해야지. 구멍을 내줄게! 파티 타임.
티나 대실패.
<laughs> 뜨거운 한방! 빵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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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구워줄게. 구멍을 내줄게! 냉장고를 부탁해! 빵야! 빵야! 잘 구워줄게. 구멍을 잘 구워줄게.
<laughs> 뭐지 이건? 인간은 아닌 것 같은데 그렇다고 완전한 인형도 아닌 것 같군.
<laughs> 그러게 말이야. 저건 대체 뭘까? 파괴해서 안을 들여다보면 뭔지 알 수 있을 거야.
잘은 모르겠지만 나를 파괴하려는 거라면 관둬라. 너희는 누구지? 적이라면 상대해주겠다.
내 이름은 애쉬. 그리고 이쪽은 내 누나인 더스트다. 차원종, 우리식으로 이야기하면 이름 없는 군단의 최고 간부지. 뭐, 지금 네 앞에 있는 건 본체가 아니라 분신이지만 말이지.
재밌어 보이는 장난감이 있어서 한번 들어와 본 거야. 분신을 써서 말이지.
인간과 흡사한 형상을 가진 차원종인가? 처음 조우하는군. 그런데 어쩐지 익숙해.
당연히 익숙하겠지. 너는 아닐지 몰라도 네 안에 있는 인간은 그런 차원종을 만나봤을 테니. 그리고 그런 차원종에게 목숨을 잃었고 말이야.
<laughs> 느껴져. 네 안에 인간이. 그 인간이 지금 우릴 노려보고 있다고.
물론 너라는 껍데기 때문에 우릴 직시하지는 못하고 있지만 말이지.
이해가 안 가는 말을 연달아 하는군. 내 안에 인간은 존재하지 않는다. 그리고 나는 껍데기가 아니다.
<laughs> 이거 재밌군.
우리가 널 껍데기라고 부른 것 때문에 기분이 상했나?
그렇지 않다. 나는 기분이 상한 게 아니다. 나는 죽은 게 아니다. 인간형 차원종에게 죽은 건 내가 아니라 내 두뇌의 원래 주인일 뿐이다.
이런 인형과 인간이 하나의 그릇을 놓고 싸우고 있군. 인간들이 머릿속에 장난을 쳐놓기는 했지만 그것만으로는 모자랐던 모양이야. 어때? 우리라면 너를 원하는 방향으로 고쳐줄 수 있어. 인형과 인간, 둘 중 어느 쪽으로라도.
그래, 그러니까 우리한테 와. 그러면 더 이상 고통받지 않아도 될 거야.
거절하겠다. 너희 말대로 내 안에 인형과 인간이 동시에 존재하는 걸지도 몰라. 하지만 그 둘 모두 동의하는 게 있다. 너희는 내 적이다. 너희를 제거하겠다.
그래? 그럼 계속 그렇게 갈등해봐. 그릇이 깨질 때까지.
물론, 그 전에 여기서 우리한테 깨질지도 모르겠지만. <laughs>
마법의 미사일이야. 더 올려줄게. 나 딴 거 할래. 야! 빵야! 빵야! 여기야!
너도 들어와 볼래?
뜨거운 한 방! 여기 있지롱. <laughs> 나의 승리야.